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십칠 회 주택관리사 회계원리를 강의하는 김양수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 십칠 회 이천십사 년도 십칠 회 여러분들이 주택관리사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 음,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 아마 후회 없는 아마 선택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부터 회계원리 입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회계는 어, 기초가 어, 만 닦아주, 어, 기초만 잘 닦아주면 효자 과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회계원리 마인드를 접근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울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어, 요 입문 과정을 통해서 확실히 여러분들한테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회계란 이렇게 정의를 내려볼 수 있겠습니다. 회계란, 자, 회계란 무엇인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어, 입문과정이기 때문에 아, 이런 기초를 어, 형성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회계란 무엇이냐? 자, 한마디로 말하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누구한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느냐? 이해관계자입니다, 여러분. 이해관계자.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여러분? 정보 이용자입니다. 정보 이용자들에게 무엇에 관한? 기업 실체, 기업 실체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다. 여기서 유용한 정보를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여러분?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그러면 여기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그러면 뭐예요? 하게끔 합리적인 의사결정하게끔, 의사결정하는데 정보 이용자가 의사, 합리적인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기업 실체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럽니까, 여러분? 회계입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서 여러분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서 어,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회사가 있습니다.
회사에다가 자금을 제공하는 사람 두 타입이 있겠죠. 여러분, 회사는 투자자 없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자, 자금을 제공하는 두 타입이 있습니다. 하나는 주주가 있겠죠. 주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채권자입니다. 이네 아이들을 어, 주주나 채권자들을 우리는 뭐야? 주요 정보 이용자 그럽니다. 여러분, 주주는 무엇을 원할까요? 배당을 원하겠죠? 어, 배당을 원합니다. 수익을 얻기 위해서 회사에다가 자금을 제공합니다. 채권자는 뭘 원할까요, 여러분? 채권자는 이자를 원하겠죠. 이렇게 회사에다가 자금을 제공합니다. 그러면 회사는 이 자금을 가지고 어때요? 회사를 운영하겠죠? 그래요. 회사를 운영합니다. 그리고 회사를 운영해서 이 회사는 이네 아이들에게, 주주나 채권자들에게 무엇을 제공하느냐? 성적표를 제공합니다. 뭘 제공한다고요? 성적표. 그 성적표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재무제표라고 합니다. 여러분 뭐라고 그런다고요? 재무제표. 재산 상태와 영업 성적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표를 우리는 재무제표, 즉 결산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은 여러분 이 재무제표는 몇 가지가 있나요? 다섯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눈도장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재무상태표. 재무상태표가 되겠고요. 두 번째, 손익계산서인데 포괄손익계산서입니다. 포괄손익계산서가 있겠죠. 세 번째, 현금흐름표. 현금흐름표. 네 번째, 자본변동표. 그리고 다섯 번째, 주석입니다. 이렇게.